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희대학교 의무부총장 겸 강동경희대병원 원장 김기택입니다. 기부라고 하면은 돈을 많이 내야만이 좀 자기 성취감이 있을 것 같아서 부담감이 많잖아요. 그래서 기부하려면은 좀 주저주저 하게 되는데, 우리 기부 카페는 단돈 커피 한 잔 값 5,000원으로 우리 강동경희대병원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는 소식에 도움이 되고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병원 인프라 구축에 큰 영향을 주었지요. 먼저 개인 기부로 인해서 차후형 홀이 만들어졌고 인산홀도 만들어졌고, 특히 최근에는 권역별 응급센터 시설 확충, 치과병원 및 인공신장실 이전 등 여러 인프라 구축에 영향을 많이 주었습니다. 기부금 덕분에 환자분들을 위한 편안한 진료 환경을 조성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나에게 기부란 향기 좋은 커피 맛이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커피 한 잔 값으로도 변화와 기적을 만드는 것이 기부이기도 하고, 커피 한 잔 가격의 정성이 모여 우리 강동경희대병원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 삶에 깊숙이 스며든 커피 향처럼 우리 일상 속에서도 기부 문화가 조성되길 바라봅니다.
10만 원.